나오셨다. 해우님 나오셨다. 건혁이 나왔다.
건혁, 너무 너를 주눅들게 스스로를 그렇게 만들 필요는 없고 네가 나한테 맞춰주면 돼. 인터뷰를 하더라도 그렇게 가는 게 맞지 않을까.
좀 애매하죠.
그렇지. 오늘은 특히나 더 노래 잘하고 못하고의 문제가 아니라서.
어떠세요?
우리가 감당을 해야 되니까.
민망하게. 안 돼, 안 돼.
어떡해.
맞습니다.
어떡해, 어떡해. 아, 진짜 너무 잔인해.
어떡하긴 뭐 어떡해.
제가 이제 뭐 비난을 받아도 상관은 없지만 완전히 저의 취향을 저격하셔서.
카더가든님이 왜 좋아하셨는지 알겠어요.
저희 기리가든 팀 패스 쓰겠습니다.
오!
장건혁 씨.
뭐야?
그 다음번에는 똑바로 합시다.
카더가든 형 얼굴을 보고 싶은데.
And so it is, just like you said it would be.
매력 있다니까.
Life goes easy on me.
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.
그러니까 우리 팀은 아니야.
Of the time. And so it is.
진짜 특이하다.
The shortest story.
점점 발전하고 있는 것 같아, 애기라서.
No love, no glory.
어때요?
No hero in her sky.
다음 소절 한번 들어볼게요.
I can't take my eyes off you.
나는
I can't take my eyes off you.
얘는 노래 연습하면 잘 되겠다.
Take my eyes off you.
급하게는.
슬퍼.
그러니까.
I can't take my
눈물 날 뻔했어.
진짜 좋았다. 자, 건혁 씨, 우리 하이파이브나 한번 합시다.
건혁 씨 잘 들었어요.
고생했습니다. 고생했습니다. 고생했습니다.
아무리 생각을 해봐 회로를 시뮬레이션을 돌려봐도 한 곡을 불러야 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다음 미션이 그거 못할 것 같다. 한번 따로 봤으면 좋겠어요. 개인적으로 마음이 너무 가가지고.
되게 막 먹먹하고 그럴 줄 알았는데 후련하게 한 것 같은데 그냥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제가 처음으로 노래 부르는 게 허락된 무대였던 것 같아요. 여기는 정말 아무것도 없던 사람 노래를 이렇게 계속 듣고 싶다고 이야기해 주셔서 되게 감사했고 정말 모두들 후회 없이 잘 놀다 왔으면 좋겠습니다. 노래방은 그런 거니까.